깡패인가 보네. 무섭네. 야, 이씨, 일상생활 가능하냐 임마? 어? 이거 가지고 무서우면 <laughs> 어떻게 살아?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난관을 헤쳐갈 거야? 어떻게 살아? 이게 무서우면 일상생활 안 되지 너? 왜 그래? 어? 얘기를 하라니까. 그냥 형 욕을 해주세요. 관심이 필요해요 라고 얘기하라고. 이씨. 그냥 이게 살살 긁지 말고. 이씨. 무서우면 꺼져. 여기서 깔짝깔짝 거리지 말고. 주말에 할 거 없어가지고 이러고 유튜브 딱 켜보고 이런 것도 어떻게 하면 요 새끼한테 지랄을 한번 해볼까? 어머 무섭네. 깡패인가요? 아이고 요지랄. 야, 할 일 없으면 가서 잠이나 자 이 새끼야. 주말에. 왜? 백수 새끼라 주말하고 평일하고 구분이 안 되냐? 꺼져 좀. 왜 지랄이야 와가지고 이 등신 같은 새끼가. 무서우면 가서 지리세요. 무섭네 요지랄. 지랄할 똥을 싸고 자빠졌어 등신이. 네 부모도 너처럼 욕하냐? 네 애미. 어우 저 봐봐. 말이 안 통하면은 저지랄밖에 못하는 거야 병신 같은 게. 야, 너 같은 새끼도 낳고 좋다고 미역국 드신 니네 부모님이 불쌍하다. 부모님 등골 그만 빨아먹고 좀 나가서 일상생활을 좀 에이 등신 새끼야. 익명성 뒤에 숨어가지고 얼굴도 못 가고 이름도 못 가고 전화번호도 못 가고 거기서 같이 그지랄하면서 사회 악처럼 그지랄하지 말고 새끼야. 제발 꺼져 나가 제발 놈아. 신이 할 게 씨비 인신공격밖에 없지. 논리가 딸려서 내가 모자란 거잖아 이 새끼야. 아유, 할 수 있는 말이 그런 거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꺼지라고 이 같은 새끼야. 별 거지가 족박 같은 새끼가. 꺼지세요. 차단. 존나 쓰고 있겠지? 이 새끼한테 뭐라고 얘기하지? 욕은 먹었으니까 부들부들 떨면서 막 욕을 쓰고 있는데 차단돼서 내가 글이 안 보이네? 꺼지세요.
다음으로.
이제 봐봐. 저 새끼 이제 부들부들 대면서 나갔지. 다른 아이로 들어와가지고 요지랄. 지가 아닌 척 이지랄 할 거야. 봐봐. 꼭 그러더라. 병신들이. 손바닥 위다. 손바닥 위. 윤윤 그게 나다. 응 꺼져 이 같은 새끼야. 니네 엄마 아빠한테 가가지고 관심 좀 달라 그래. 네가 그따구로 사니까 엄마 아빠가 널 내려놓은 거야 이 새끼야. 일상생활 좀 하고 사회에 도움이 좀 되라. 가정에 도움이 되든가 이 새끼야. 꺼져 이 등신아. 차단.
다음으로.
<laughs> 병신. 봐봐. 저 사이코패스 같은 새끼는 사회 악적인 새끼라서 저지랄이야. 저러다가 더 빡치고 부들부들 되잖아? 아이디 하나 더 온다? 익명성 뒤에 숨어가지고 등신 같은 게. 그리고 내가 먼저 패드립한 거 아니다. 저 새끼가 먼저 했다. 정확하게 알고 가자. 내가 먼저 패드립했냐? 저 새끼가 먼저 패드립했어. 야, 선빵을 쳐 때렸으면 쳐 맞을 생각을 하세요 이 같은 새끼들아. 그러니까 등신 소리를 듣는 거야 이 사이코 같은 새끼들. 야, 저게 사이코가 아니면 뭐가 사이코냐 대체. 병신 같은 새끼. 아유, 저딴 새끼도 씨발 자식 새끼라고 키우는 부모가 불쌍하다 진짜.
야, 부모님은 뭔 죄냐, 이씨. 어? 전생에 나라를 팔았냐? 저딴 새끼가 자식이라고.
다음으로.
악플 달거나 그렇게 얘기하면은 저 말했잖아. 인생 사는 거 얼마 안 돼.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. 선빵을 맞았으면은 쳐 때리면 돼. 지는 선빵 쳐맞으면은 <laughs> 이지랄 할 거면서 병신 같은 게. 남을 때리는 거는 씨발 넘어갈 줄 알아? 지랄. 내 거 유튜브 구독 딱 해가지고서 내 영상 올라올 때마다 싫어요 싫어요 요지랄 존나 하겠지? 고맙다 조회수 올려줘서 이 쌍놈의 새끼야. <laughs> 고소해봐 이 새끼야. 내가 돈 1,000만 원이든 2천만 원이든 써가지고서 혐의 없음 띄운 다음에 무고죄로 반격 때려줄게 이 같은 새끼야. 내가 니보다 변호사 아는 사람이 더 많겠다 이 병신아. 야, 이러려고 돈 버는 거야 이 병신 같은 새끼들 잡으려고. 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딴 새끼들 하루 이틀 아니야. 이 병신들은 고소장이 집에 날라와 봐야지 알아. 인생은 실전이야 이 존만이들아. 이제 체험판 형님만 고소하면 되겠다. 이? 체험판 형님도 이제 고소 좀 할 때 됐는데, 체험판 형님 혹시 이걸 보고 계시다면요, 저랑 둘이서 반반 해가지고서 대량 고소 한번 가실래요? 변호사비 반반 하자고. 반반 해가지고 대량 고소 갑시다. 생각 있으면 연락주세요.
다음으로.
고소할 수 있으면 다 고소 때려버려. 통매음이든 씨 모욕죄든 그냥 다 고소 때려. 안 어려워. 고소 때려버려. 안 어려워. 진짜 안 어려워. 응? 그리고 저 새끼들이 자기한테 욕했다고 나 고소 걸잖아. 내가 무혐의 어떻게 띄우는지 알려줘? 아까 전에 그 아이디 있지? 뭔지 몰라. 어쨌든 그 새끼가 날 고소를 했다 치자. 내가 그 새끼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? 내가 그 새끼를 상대로 뭐 성추행을 했어? <laughs> 통매음 안 되지. 모욕죄 성립 안 되지. 어쩔 건데? 그럼 고소는 들어가. 들어갔다 치자. 무혐의야. 걸어봐. 자신 있으면. 난 어떻게든 무혐의 띄워가지고 간다. 민사까지. 변호사비 플러스 영업방해 플러스 등등등 정신부터 시작해가지고. 나 악플 관련해가지고 정신과 다녔던 거 알지? 정신과 관련으로 진단서 띄고 뭐하고 하는 거 하루 이틀 아니야. 안 띄워봤을 것 같아? 진단서? <laughs> 아마 말은 안 하지만 보고 있을 수 있겠지? 보고 있냐? 고소 거해! 고소하라고! 고소해! 변호사 선임하기 쉬워. 개병신도 돈만 있으면은 변호사 선임을 할 수 있거든? 넌 개병신이니까 가서 돈 내고 선임하고 오세요. 오케이? 내가 어떻게든 무혐의 띄워가지고 네 민사까지 조져줄게. 합의 없어 이 등신 새끼야. 들어와. 인생은 실전이야. 들어와. 응? 내가 법원을 씨발 한두 번 왔다 갔다 한 줄 아냐? 너 같은 새끼 내가 한두 명 만나본 줄 알아? 내가 모욕죄로 고소한 새끼만 20명이 넘어 이 새끼야. 들어와.
다음으로.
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악플러들이나 그런 거 있으면요, PDF 따놓고 있어. IP, ID, 주소, 그 다음에 썼던 글 그런 것들 캡처랑 PDF 따가지고 다 조금씩 차곡차곡 저장해놓고 있어요. 좀 모이면은 한 번에 하는 게 편하거든.